갑자기 눈이 침침해요. 이럴 때 꼭 보세요. 갑자기 글씨가 흐릿하게 보이거나 눈이 답답하게 느껴지는 날 있으시죠? 사실 이런 변화는 몸에 큰 문제가 생겨서가 아니라 하루 중 작은 습관 때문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. 요즘 이런 느낌 자주 있으셨다면 화면 두 번 눌러주세요. 하루 동안 눈은 계속 가까운 것만 보느라 생각보다 많이 긴장돼 있어요. 특히 휴대폰을 오래 보다가 고개를 들면 눈이 잠깐 초점을 못 잡고 침침하게 느껴지는 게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. 또 실내가 건조한 날에는 눈 표면이 금방 메말라지면서 답답하고 뿌연 느낌이 쉽게 와요. 겨울철에 유독 침침해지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. 그리고 종일 실내 조명만 보고 지냈던 날에는 바깥 자연빛을 못 받아서 눈 근육이 제대로 풀리지 못해요. 그래서 저녁쯤 되면 왜 이렇게 흐릿하지? 이런 느낌이 더 자주 옵니다. 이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. 따뜻한 물수건을 준비해 눈을 감고 두 눈 위에 올려주세요. 그럼 눈 주변 긴장이 풀리면서 초점이 자연스럽게 돌아옵니다. 그리고 창문 쪽을 향해서 멀리 보이는 사물 하나만 20초간 바라보세요. 가까운 것만 보던 눈이 멀리 보면서 편안하게 풀립니다. 마지막으로 눈을 감은 상태에서 눈동자를 동그랗게 세 번만 천천히 굴려보세요. 침침한 느낌이 금방 가라앉습니다. 대부분은 눈이 피로해졌다는 가벼운 신호일 뿐이고 잠깐만 풀어줘도 바로 편해지는 아주 자연스러운 변화예요. 매일 필요한 건강생활 정보 쉽게 정리해서 전해드릴게요. 구독해두시면 내일도 꼭 도움되는 정보 바로 확인 가능하세요. 정보 놓치지 마세요.